이게 가장 이제 쉽게 손님들을 가두리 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인스타도 해보고 네이버도 하고 당근도 하고 카페도 하고 블로그도 하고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봤어요. 결국 저희 타겟이 머무는 플랫폼이 무엇이냐라고 봤을 때 마케팅할 때 주로 에너지를 많이 쏟았던 부분이 어쨌든 최고의 마케팅은 이미 경험해보신 손님이 지인분들을 모셔오는 게 아까 말씀드린 전환율이 가장 높은 마케팅이라서 서로 이게 맞물려서 또 매출이 올라가는 그런 경험을 했었기 때문에 만약 먼저 하신다면
가게 매출을 어떻게 높일까, 가격을 낮춘다던가 아니면 뭐 이벤트를 해본다던가 늘리거나 줄여야 되나 고민이나 시도들을 해볼까 고민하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매출을 구성하는 것들을 생각해보면 손님 수 곱하기 객단가가 될 텐데 손님 수에서도 이제 신규 손님이 계실 거고 재방문 손님이 계실 거잖아요. 신규 손님 같은 경우에는 마케팅에도 인플레이션이 왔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이제 전환율이 되게 중요한 시점인데 옛날 같은 경우에는 인스타도 해보고 네이버도 하고 당근도 하고 카페도 하고 블로그도 하고 해볼 수 있는 건 다 해봤어요. 결국 저희 타겟이 머무는 플랫폼이 무엇이냐라고 봤을 때 아직까지는 네이버였거든요. 그래서 네이버에 좀 더 집중을 하고 우리 유튜브 보면 썸네일을 보고 클릭하셨을 거 아니에요? 들어왔을 때 타겟이랑 결이 맞아야 되는 거죠. 썸네일의 내용과 본문의 내용이 결이 맞아야 되듯이 내가 딱 들어왔는데 얻고자 하는 게 이 채널에 없으면 다시 나가실 거잖아요. 저희는 이제 장모님을 모시고 매장에 방문한다. 이게 저희의 손님의 타겟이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장모님이랑 갈 음식점을 인스타에서 찾진 않을 거잖아요. 올드한 그런 플랫폼에서 찾을 것이고 차를 타고 모시고 가서 해야 되는데 주차장이 만약 없다. 손님이 많은 가게를 가야 될 텐데 근데 예약이 안 된다고 하면 장모님을 줄 세워서 계속 기다리게 할 수도 없는 거고 그리고 장모님이 좋아하시는 메뉴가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저희 타겟에 맞는 것들을 네이버 안에 넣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어서 대접하기 좋은 음식점이 갖춰야 될 부분들을 네이버에 이제 잘 구상을 해놓고 표현을 해놓고 그 표현된 거를 또 알려야 되기 때문에 블로그나 카페를 통해서 또 이제 바이럴을 시키고 그렇게 했던 것 같습니다. 신규 고객을 모집하기 위해서요. 두 번째로는 재방문 고객, 마케팅할 때 주로 에너지를 많이 쏟았던 부분이 재방문 고객이거든요. 그 전에 손님들을 봤을 때 이미 구매를 한번 해보신 손님들이 재방문을 많이 한다. 그리고 포장을 많이 해가신다. 평일에 오셨다가 주말에 재방문하신다 라는 경우가 많았었기 때문에 저희는 그 빈도를 높이는 작업을 이제 주로 했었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제 손님들을 모으는 거죠. 카톡 친구라든지 블로그 친구라든지 이런 식으로 모아서 그 친구만을 위해서 또 다른 이벤트를 하는 그 손님들이 다시 방문하게 만드는 그런 명분들을 이제 계속 쌓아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손님들한테 새로운 경험을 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달의 전통주라고 프로모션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원가의 가격으로 전통주를 이제 경험해보게 하고 경품을 통해서 선물로도 드리고 우리 매장에 한 달에 한 번은 다시 방문할 수 있는 명분을 계속 만들고 있어가지고 한 번 오신 손님을 카톡 친구로 만들고 스탬프를 모으게 해가지고 손님들이 또 재방문하실 수 있게끔 스무 개를 모으면 선물을 드린다거나 이게 아니고 한 번, 세 번, 다섯 번, 열 번 좀 잘게 쪼개서 손님들이 바로바로 그 혜택을 느끼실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객단가인데요. 장모님을 모시고 가고 싶은 집이다 보니까 한 달에 한 번, 일 년에 한 번 만날 수도 있는데 저렴해 보이는 음식도 안 되고 그리고 이 공간이 주는 가치도 너무 저렴해도 안 되고 저희는 장모님을 모실 수 있는 공간과 음식 드리다 보니 이제 객단가가 올라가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매출이 올라가는 구조를 이제 짜놓고 있었습니다. 스탬프를 찍으시면 찍고 나서 십오 일 뒤에도 재방문이 없으시면, 삼십 일 뒤에 없으시면, 사십 일 뒤에 없으시면 리마인드 문자를 보내거든요. 저희 여기 있습니다 하고 이달의 전통주 쿠폰이랑 같이 이제 손님한테 한 번 더 이제 어필을 하거든요. 근데 그 빈도를 보면 손님들이 길어도 한 달에 한 번은 무조건 다시 방문해 주시고요. 재구매 손님들이 만족을 하고 있구나라고 느꼈던 거는 여러 이벤트들도 하고 여러 장치들을 만들어 놨는데 즐기면서 이용을 하세요. 매장이 처음이면 솔직히 이 이벤트를 참여하는 것도 부끄럽기도 하고 어색하기도 하고, 근데 이걸 한번 또 경험해 보신 손님들은 적극적으로 먼저 어필을 하세요. 단골분들 보면 나 오늘 몇, 몇 번째야, 이달의 전통주는 뭐야? 라고 먼저 물어봐 주시는 거죠. 그리고 가실 때도 오늘은 나 영수증 리뷰 몇 개 썼으니까 뽑기 몇 개 하게 해줘, 오늘 선물은 뭐야? 이런 질문들이 재밌게 즐기고 계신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희가 판단 기준을 가게에서 하고 있는 것들을 먼저 얘기를 꺼내 주실 때 저희가 아, 만족도가 높구나, 재방문하고 계시구나, 그런 것들을 이제 체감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도 매번 적거든요. 빈도를 적어요. 재방문 고객인지 신규 고객인지 그렇게 측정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님은 매출이 상향하는지는 보진 않는 편이세요?
물론 매출이 높으면 좋은데 매출이 어느 쪽에서 오르는지를 봤을 때 신규 고객이 늘었을 때도 매출이 오를 수도 있고 재구매 고객들이 많이 오셔서 이제 늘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재구매 고객이 늘어서 매출이 유지가 되거나 올랐을 때가 이제 더 저희가 원하는 의도대로 손님이 다시 방문해주고 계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서, 어쨌든 최고의 마케팅은 이미 경험해보신 손님이 지인분들을 모셔오는 게 아까 말씀드린 전환율이 가장 높은 마케팅이라서 다른 여러 마케팅 중에 이미 경험해보신 손님한테 다시 재방문하게 만드는 그 마케팅에 저희가 계속 노력을 하고 있어서 리뷰를 볼 때도 첫 방문인데 이 리뷰도 정말 좋지만 한결같이 좋아요, 한결같이 맛있어요, 한결같이 친절해요, 여러 번 방문해보신 손님들이 해주신 말씀들이 저희가 매출을 유지하고 높이는 데 더 좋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재방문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더 집중하는.
근데 이게 좀 위험하기도 한데요. 한번 경험해보신 손님들이 다음번에 그만큼의 만족도를 못 느끼시면 오히려 더 크게 이탈하실 수 있기 때문에 무서운 부분도 있어요. 무서운 부분도 있는데 반대로 감사하고 다시 만족을 드릴 수 있을까라는 우려도 들지만 더 만족을 시켜서 세 번, 네 번 다시 방문하게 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어렵지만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를 다시 말씀드리면 신규 고객을 모으는 거, 재구매 고객 모으는 거, 객단가 높이는 거, 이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경험해 봤을 때는 객단가 높이는 방법을 준비하면서 나머지 두 가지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 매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거는 재방문 빈도를 높이는 게 이제 제 입장에서는 조금 더 바로 매출에 영향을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저희 매장을 한번 방문해 보신 손님들이 경험이 있으시기 때문에 처음 접하시는 손님들을 설득하는 것보다는 더 쉽거든요.
방문하신 손님들한테 만족을 드리고 새로운 우리 매장의 플랫폼에 이제 모아서 그 손님들을 대상으로 로열티가 쌓일 수 있게 그 손님들만을 위한 이벤트를 또 계속 지속적으로 하고, 이 와중에 객단가를 높이기 위한 장치들을 계속 마련을 하고요. 객단가를 높이는 장치를 딱 마련을 했을 때 이미 신규 고객을 늘리는 경로와 가두리를 해둔 경로가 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손님들한테 우리 이렇게 변했어요 마케팅을 할 수 있는 명분이 있었거든요. 재구매했던 손님들도 신기하니까 어떻게 변했을까 기대감에 또 방문해 주시기도 하고요. 신규 손님들은 우리 동네에만 있는 특별한 매장이네 하고 호기심에 또 와주시기도 하고, 서로 이게 맞물려서 또 매출이 올라가는 그런 경험을 했었기 때문에 만약 먼저 하신다면 재구매 고객을 다시 한번 방문하게 만드는 작업을 먼저 해서 매출을 올리는 효과를 먼저 볼 것 같습니다.
바로 조금 해볼 수 있는 방법들도 있어요.
여기 보시면 큐알코드가 있잖아요. 이게 가장 이제 쉽게 손님들을 가두리 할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방문하신 손님들만 하실 수 있는 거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굳이 영수증 리뷰를 작성하지 않으셔도 스캔하시면 바로 이벤트에 참여를 하실 수 있거든요. 영수증 리뷰를 작성해야 되는 문턱도 없애버리고 그냥 방문하신 손님들은 누구나 누릴 수 있는 이벤트를 하나 주고요. 내가 이벤트에 당첨되면 또 오실 수도 있는 거고, 왜 이렇게 금액이 높아요? 라고 물어보는 이제 다른 대표님들도 계셨어요. 내가 만약에 오만 원이 당첨되셨다 하면 오만 원만 쓰고 가시지 않거든요. 두 분 오실 거를 다섯 분, 여섯 분 오신다든지 그 배를 드시러 이제 와주세요. 손님들을 위한 혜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뭐 아깝다는 생각은 안 들 거고요. 저번에는 회사의 한 팀이셨는데 팀에서 세 분 정도가 한 번에 당첨이 되신 거예요. 그래서 그날 이제 팀에서 회식도 하신 거예요. 다른 데 보면 쿠폰 뭐 중복 사용 안 됩니다 이런 멘트들도 있는데, 저희는 이분들이 한 번 방문하고 말 손님이라는 생각 자체를 저희는 안 하고 있어서 이분들은 만족을 해서 다시 재방문하실 손님이다라는 전제를 무조건 깔고 있기 때문에 쿠폰도 중복으로 사용하시라고 하거든요. 오셔서 느끼는 그 행복감이 더 커야 재방문을 이룰 수가 있는 거지, 저희의 이익을 위해서 중복 안 돼요, 이건 안 돼요 라고 해버리면 쓰면서도 즐겁게 못 쓰시거든요. 그러면 그 순간은 나한테 어떻게든 뭐 이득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손님은 그게 크게 이득이다라고 또 생각하실 수 없기 때문에 한번 그냥 파티를 열라 하는 것처럼 한 팀이 되셨으면 그냥 한 팀 다 쓰시고 기분 좋게 또 하시고, 그럼 다음에 또 회식을 하시거나 식사를 하실 때 그때 기분 좋았던 거기 가자라는 이제 선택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할 때는 네, 과감하게 해야 된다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어서, 이거 할 때도 처음에 뭐라 그랬냐면, 아니 영수증 리뷰라도 하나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내가 손님한테 이득을 줬으니 나도 이득을 취하자. 이벤트도 인플레이션이 와가지고 만두 두 개 드릴게요 해서 음료수 하나 드릴게요 해가지고 하시지 않거든요. 그렇게 접근하면 손님들도 계산적으로 접근을 하시기 때문에 손님이 어떻게 하면 즐겁게 보내고 가실까라고 중점을 맞추게 되면 저희가 즐거운 자리를 마련해드리면 손님은 즐거워서 또 방문하셔요. 거기에 맞춰야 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제일 먼저 한다고 하면 영수증 리뷰를 작성하지 않아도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를 먼저 마련을 할 것 같습니다.